네, 포스코엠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포스코엠텍 주가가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여러분들. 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일봉상 보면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판단하실 수가 있어요. 고점에서 지금 여기까지 하락했다가 지금 어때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정배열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엇보다도 지금 자리가 가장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여기 보이시는 백이십 선이 돌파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백이십 선이 한번 돌파가 되면은 일정 부분 올라왔다가 일단 차익 실현이 한번 나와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한 번 정도 슈팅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일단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텐데, 그 프로테이지를 우리가 보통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 보통 여러분들이 매수했을 때 목표가로 오십 퍼센트 보거든요. 보통 사람들이, 예, 주식 초보자들, 뭐 우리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보시는 단기 투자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얘가 지난번에 일월 십오일 날 상한가에 근접을 했어요. 그리고 일월 십사일 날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어때요? 이십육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일월 십삼일 날 상한가 나오기 이틀 전에 올라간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황금화살표가 떴다. 그리고 전형적인 세력 버튼 북두칠성 패턴이 떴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이 부분 한번 보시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전형적인 주가 급등이 나올 때 나오는 국자 패턴 모양을 가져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강력한 어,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인 북두칠성이라고도 하고 국자형 패턴을 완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그래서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리죠. 월봉상. 예, 그래서 월봉상 보면은 어때요? 지금 아까 설명한 게 이거예요. 아까 설명한 게 여기에서 지금 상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영상을 촬영했을 때는 이 자리였던 거예요. 이 자리. 이 자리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가가 내려와서 그리고 바닥 횡보하고 어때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걸 국자형 패턴이라고 하고요. 북두칠성 닮았다고 해서 이제 북두칠성이라고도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돌파가 됐을 때에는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보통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까지는 올라가는 게 보통 패턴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일봉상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얘가 여기 보이시는 이만 천사백오십 원을 찍어주고 나서 어때요? 다시 한번 여기에서 황금화살표가 떴단 말이에요. 저희는 지금 아까 영상 보셨던 이게 일월 십삼일이에요. 아까 영상에서 이날 매수가 들어가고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있었는데 홀딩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예, 지금 여기 이 자리 확인하고 지금 재매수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이러한 황금화살표하고 블록큐브가 어떤 원리에서 작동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포스코엠텍이 가장 어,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여러분들 수급이에요, 수급. 네, 수급을 보여드릴 텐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포스코엠텍은 기관이 지금 일월 말부터 어, 엄청나게 뭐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얘기하면 일월 이십칠일 기점으로 해서 지금 백만 주 정도 가지고 있어요. 예. 기관이 매수를 해서 지금 주가가 뜬 거예요. 예. 주가가 뜬 거고, 그럼 기관이 이거를 왜 샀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차트 보고 투자하기도 하지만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 시스템 매매를 많이 해요. 시스템 매매는 뭐냐? 실질적으로 실적에 기반한 매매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보통 사십, 오십 퍼센트만 증가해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거죠. 그리고 최근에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고 나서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리튬 대장주로 봤을 때는 이 포스코엠텍으로 뭐가 쏠리고 있어요? 매기가 쏠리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 포스코 그룹이 예전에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르헨티나, 예, 호주 여기에서 그 리튬을 생산한단 말이에요. 그게 본격적으로 생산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육 년이에요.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의 희토류나 전략 광물 자체가 지금 유럽하고 미국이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해서 쓰여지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대체 수단으로 쓸 수 있는 기업이 어디밖에 없어요? 한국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지금 기관이 매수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천팔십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거는 본격적으로 이 포스코엠텍 주가를 밀어 올리겠다라고 하는 어떠한 의지가 반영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녹색선을 얘가 돌파를 해줬어요. 자, 여기에서 녹색선이 돌파된 시점에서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강력한 지지저항대를 나타내는 시그널인데 이 자리가 돌파됐다라는 거는 본격적으로 주가를 밀어 올리겠다라는 의지가 반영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면 상당히 매력적인 거고, 이게 삼만 원이 갈지 오만 원이 갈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현재 시점에서 에이아이가 판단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녹색선에서 올 상승폭을 계산해 보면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지금. 예. 이거 이제 괴리율이라고도 하는데, 예. 그렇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얘가 현재 자리에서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어디까지냐? 얼추 이 자리까지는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에이아이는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예. 물론 그 안에서 여기처럼 어때요? 여러 번 흔들어줬죠. 지금 여기 이렇게 심지 달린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흔들어줬단 말이에요. 위아래로. 변동폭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변동폭이 크게 작용할 가능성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황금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또 이렇게 블루 다이아몬드가 뜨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하는데, 이 매수와 매도 문자를 어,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일일 보내주시면 되세요. 내가 가진 종목에 대해서 이러한 시그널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둘둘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타 궁금한 부분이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는 거 전부 다 무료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작은 부탁을 하나 드리자면 저희 채널 구독자가 이만 명이 조금 안 돼요. 네, 십만 채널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주위에 저희 영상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